발달장애인과 그 가족들의 현실은 어떤가요?
어, 우선 발달장애인이 최근에 이제 작년 기준을 보면 매달 한 달에 한 건씩 집단 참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열 건 이상의 집단 참사가 언론에 보도된 것만 열 건 이상이 되고요. 올해도 역시 마찬가지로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전체적인 상황을 보면 한국의 발달장애인법과 장애인 특수교육법이 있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하여 많은 가족들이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우리의 희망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극한 참사를 이렇게 연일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런 참사를 막아야 하는 게 부모연대나 또 우리 가족들이 해야 될 역할이 아닌가. 나부터 이런 참사에 자유로울 수 없으니까요.
부모연대에서는 이 대 법률인 발달장애인 권리보장 및 지원에 관한 법률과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전부 개정을 준비 중인데요. 이 대 법률 전부 개정을 하는 이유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우선에 발달장애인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일명 발달장애인 권리보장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인데요. 이 법률이 사실상 잘 시행되고 있지만 잘 시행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발달장애인 가족의 미래가 되어 있는 법률인데요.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이 제도 속에서 대부분의 조항들이 의무조항이 아닌 임의조항으로 와서 지역사회가 제대로 추진하지 않고 있고요. 전체적인 설계나 시스템이 부재합니다. 매컨대 주거의 문제라든지 또 자립생활의 문제라든지 또 일자리의 문제라든지 이런 문제들은 결국은 이 법률 속에서 녹아나야 되는데요. 그렇지 못하고 있어서 조금 더 강제하는 조항과 또 발달장애 개념을 확대하는 것, 또 자립에 제한 기반을, 자립 기반을 기틀을 마련하는 것과 이런 것들을 또 법률 속에서 좀 더 명쾌히 만들어서 국가가 시행할 수 있도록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에 위반되지 않도록 지역사회에서 함께 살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도록 이제 우리나라도 세계적인 흐름에 맞춰서 통합사회, 함께 사는 사회, 이는 기반으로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에 위반되지 않는 나라, 오이시디 국가의 평균이 될 수 있는 나라, 이 법률 취지에 맞게 잘 기틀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안 이유고요. 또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마찬가지입니다. 완전한 사회통합, 통합교육이 이슈인데요. 전 세계적으로 유엔 장애인 권리위원회에서는 이미 한국 정부를 보고 이, 삼 차 권고를 했습니다. 통합교육을 위반하고 있다. 분리교육을 하고 있다. 그래서 한국 완전 통합사회를 가기 위해서는 완전 통합교육을 이루어져야 되는데 현재 우리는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학교 구성원들 간의 갈등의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장애 학생의 혐오 대상으로 되고 있는 한국 사회의 이 통합교육의 현실, 특수교육의 현실, 암흑, 암흑기에 있다고 해도 다름이 아닙니다. 이 현실들 이제는 완전 사회통합을 가기 위해서는 통합교육의 핵심인데요. 이 통합교육을 가기 만들기 위한 기틀을 만드는 법률입니다. 지금까지도 통합교육의 기반을 만들었지만 아직까지 많이 부족합니다. 이제는 완전 통합사회로 가기 위한 통합교육을 확실한 기반을 만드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학교에서 차별받지 않고 비장애 학생들과 함께 통합교육 속에서 어우러질 수 있고 사회에 완전 통합될 수 있는 이런 기틀을 만드는 법률 이제 필요합니다. 유엔 장애인 권리협약의 근거사항에 맞게 또 세계의 통합교육의 통합사회 흐름에 맞게 한국의 특수교육이 변해야 합니다. 그 변화의 이유가 개정의 가장 큰 사유가 될 겁니다.
이 대 법률인 발달장애인 권리보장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전부 개정안과 부모연대 제이십이 대 총선 요구안 열두 개 요구사항 설명 부탁드립니다.
핵심은 발달장애 정의를 확대하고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사회 자립을 지원할 수 있는 자립지원의 기반을 확실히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자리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주거에 대한 명확한 기준, 그리고 이십사 시간의 지원의 체계에 대한 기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법률에서 명확하게 가져가서 전면 개정을 통해서 발달장애인이 어디에 살든 누구하고 살든 지역사회에서 이십사, 최대 이십사 시간 지원받을 수 있는 시스템, 이런 시스템이 우리가 말하는 발달장애인법 전부 개정입니다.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역시 마찬가지로 완전 통합사회를 가기 위해서 학교 통합교육의 절실히 필요합니다. 국가가 통합지원교사를 배치하고 행동중재지원 전담교사를 배치하고 전문 인력을 추가로 배치해서 완전 통합사회를 만드는 통합교육의 활성화가 절실히 요구됩니다. 그 다음에 지역사회의 자립생활 기반을 마련할 수 있는 기틀을 위한 정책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게 주거생활 서비스. 결국 가족이 없는 사회에서 지역사회에 자립할 수 있는 획기적인 기반이 마련하는 밤시간의 주거의 문제 해결할 수 있는 주거생활 서비스가 한국 사회에 도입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사회에서 행동 중 지원이 필요한 친구들, 그 실제 특별한 의사표현을 통해서 남들에게 문제로 지적되는 행동, 이것을 지원할 수 있는 전문 인력이 필요합니다. 이 전문 인력이 통해서 부모 교육과 당사자 지원과 지역사회 서비스 인력을 지원을 통한 이런 행동중재 전문지원센터가 필요합니다. 이런 센터를 통해서 전문 인력이 교육과 지원을 통해서 지역사회에서 발달장애인 특별한 의사 지원을 지원해주는 어떤 욕구에 의한 의사 지원이겠죠. 발달장애인만이 갖고 있는 욕구를 해결할 수 있는 의사 지원, 이런 행동 의사 지원의 결정적인 지원을 할 수 있는 전문 인력과 이런 센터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낮 시간의 서비스가 이제 한국 사회에 파편적으로 만들고 있는데요. 보편적인 서비스가 필요합니다. 어디에 가든 어떻게 활동하든 이제 낮 시간 누구든 발달장애인은 낮 시간의 서비스를 보편적으로 받을 수 있는, 이게 낮 시간 서비스 보편화가 절실히 요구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취업률이 이십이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발달장애 취업률 최소한 삼십 퍼센트 이상 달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 취업을 위해서 자기 주도형 이 일자리가 필요합니다. 자기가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일자리, 이런 일자리가 시급합니다. 비장애인 전문가가, 장애인 전문가라는 사람이 비장애인들이 또 부모들이 이것이 맞춤형이다라고 주장해서 당사자가 강요하는 방식인데 이제는 그런 방식이 아니에요. 자기 스스로 결정해서 자기 스스로 일자리 찾는, 나는 일이 되기 힘드니까 문화예술 여가를 통해서 일을 가질 거야. 나는 기능이 좋으니까 기업에서 이런 일자리를 갖고 싶어. 나는 로봇 일을 하고 싶어. 나는 열차 일을 하고 싶어. 이렇게 자기 주도형 일을 맞춰가는 게 한국 사회 새로운 일자리 모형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현장에 충분한 현장에 인턴이 필요합니다. 현장 실습이 필요하다는 소리죠. 비장애인도 인턴 참 많이 하지 않습니까? 현장 실습 많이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발달장애인도 현장에 가서 인턴하고 취업하는 새로운 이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비장애인은 이런 시스템 이미 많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발달장애인도 보편적으로 현장에 가서 실습하고 취업하는 시스템 한국 사회 절실히 필요한데요. 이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한 통합교육 기틀을 마련하는 이 네 가지 정책이 필요한데요. 그 중에 가장 크게 특수학급의 학급 정원을 축소해야 됩니다. 지금 사육육칠, 유치원이 사 명, 초등이 육 명, 중등, 고등이 칠 명인데요. 이것을 중증장애 학생들은 삼 명, 한 학급에 삼 명의 기준으로 학급당 정수가 줄어들어야 됩니다. 사육육칠 이미 십삼 년 전에 만들었던 제도인데요. 지금 역시 칠 명으로 육 명으로 중증장애 학생들이 한 명의 선생님과 수업하는 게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통합교육에 협력지원교사가 필요합니다. 일종의 통합교육은 사실은 발달장애 학생 또 중증장애 학생이 또 장애 학생이 특수교육 대상자가 비장애인 학생들과 그냥 통합교육 속에서 방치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누군가가 지원해주는 교사가 있어야 되는데 그건 특수교사의 몫인데요. 이 특수교사, 특수반에서만 운영하는 교사로 전락되어 있습니다. 한 명의 교사가 통합교육을 다 지원하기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통합지원교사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특수학급에 두 명을 배치해서 한 명은 통합지원, 한 명은 특수반 이렇게 운영하는 시스템이 한국 사회에 이제 도입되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학교 구성원들 간의 갈등의 문제, 뭐 좀 직설적으로 이야기하면 교사와 부모, 교사와 학교 운영자, 관리자, 이 갈등 관계에 있어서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이제 학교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여러 가지 문제점은 행동 지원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이럴 때 노동기구에서는 근로자와 사주가 문제가 생겼을 때 노동위원회라는 중재기구가 있습니다. 중재기구가 만들 필요가 있는 거죠. 교육분쟁조정위원회라는 걸 만들어서 학부모와 교사, 학생과 교사, 교사와 관리자 이런 관계에 대한 중재가 빨리 해서 구성원들이 갈등에 휩싸여서 대립되지 않게 학교 현장에서 잘 굴러갈 수 있도록 중재가 필요한 중재위원회가 필요합니다. 한국 사회에 학교의 교육분쟁위원회가 절실히 요구되는 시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쟁의 가장 큰 원인은 발달장애 장애 학생들에게는 행동중재입니다. 이 행동중재 때문에 통합교육 현장에서 분쟁이 발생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행동중재를 지원할 수 있는, 행동 지원할 수 있는 전담교사가 절실히 배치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행동지원 전담교사만이 이 행동 문제를 해결하고 이 지원하고 또 가족들에게도 지원하고 교육하고 종사자에게도 지원하고 교육하는, 그래서 학교에서의 행동 문제가 일어났을 때 빨리 전담 인력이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행동 지원을 통해서 행동 중재를 완화시킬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소리입니다. 이것들만이 한국의 통합교육을 완성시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장애인들에게, 특히 발달장애인들에게 건강권이 되게 중요합니다. 어, 사실은 우리가 지금 거점병원이 있는데요. 아직까지 전국의 십칠 개 시도에 모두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제 십칠 개 시도에 이 거점, 발, 발달장애인 거점병원을 모두 설치할 필요가 있고요. 또 시군구, 큰 도시마다 시군구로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 동네에서 의료적인 서비스를 접근할 수 있도록 발달장애 특성을 이해하는 병원들이 생기고 이해하는 전문 인력들이 의사나 치료사나 관련 인력들이 발달장애인을 충분히 이해했을 때 치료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의료, 의료 접근성 향상을 위해서 발달장애인의 거점병원이 모두 만들어질 필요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공공어린이 재활병원, 지금 전국에 두 개가 운영되고 있고 나머지는 네 개가 준비 중에 있고 나머지는 전혀 없는데요. 모든 지역에 광역시도에 공공어린이 재활병원이 설치 운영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국가가 기본적으로 공공의료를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우리나라는 의료시장 지금 뭐 국, 의료 파업을 하고 있는데요. 의료계에서 십 퍼센트만 공공의료를 하고 있고 구십 퍼센트는 다 민간의료입니다. 이런 민간의료를 이제 아동들부터 공공의료로 전환해야 합니다. 그래서 국가가 공공성을 확보하는 의료 접근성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결국은 민간의 시장에다 맡겨두면 결국은 이 발달장애인의, 특히 중증장애인의 이 의료 접근성이 굉장히 열악할 수밖에 없습니다. 돈이 안 되는 분야라는 거죠. 이제는 국가가 공공성을, 의료 공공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발달장애인 공공어린이 재활병원을 반드시 광역 단위로 또 큰 도시 단위로 설치할 필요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마지막으로 발달장애인의 건강검진을 주기적으로 해야 합니다. 국민들의 건강검진을 주기적으로 하듯이 발달장애인도 의료 접근성 향상을 위해서 건강검진, 특히 발달장애인 노인에 대한 접근, 노령화가 꽤 빨리 진행되고 있는데 발달장애인도 사십 대 이후 되면 노령화가 막 급속도로 진행됩니다. 이럴 때 발달장애인의 노인을 위해서 체계적인 건강검진과 발달장애 요양에 대한 지원, 이런 것들이 조금 더 획기적으로 촘촘하게 만들어질 필요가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 대 법률과 십이 대 정책입니다. 이번 총선에서 이 대 법률과 십이 대 정체부 정책들을 반드시 각 정당들이 공약에 이어서 실행될 수 있도록 사 년 이내에 이런 내용들이 실현될 수 있도록 부모연대 열심히 투쟁하고 만들어가고 이끌어내겠습니다. 후보자님들 꼭 이 대 법률과 십이 대 정책 협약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한국 사회도 발달장애인 가족들이 소외되지 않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통합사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 길 같이 해주십시오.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